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0년 12월 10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등락폭이 없었습니다. 전일 종가와 동일하게 98,500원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재미난 게 어떻게 이렇게 맞출 수가 있나 싶습니다. 엘비 관련주 여기 5개는 다들 등락폭이 없었습니다. 엘생도 그랬고 넥사도 그렇고 엘비도 그렇고 엘파도 그렇고 엘제도 그렇고 정말 이렇게 맞추기도 힘든데 엘비는 이렇게 어려운 것을 해냈네요. 똑같이 맞춰놨습니다. 우선 엘비 최근 흐름부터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이 됐죠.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는 엘비가 과연 12월 내에 오랫동안 준비를 해왔던, 목표해왔던 이런 것들을 이뤄낼 수 있을지가 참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 단기 방향성이 결정되려고 하다가 와해가 됐고 다시 빠른 수급 재정비로 월요일날 폴첸 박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의 모든 권리를 갖고 오게 되면서 답답했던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했었죠. 그래서 그 다음날 곧장 올라와도 좋고요. 아니면 이틀 정도 쉬었다 올라갈 수 있는 수급이었는데요. 화요일날 다시 이렇게 큰 음봉이 나오면서 이 당시 때나 이 당시 때나 아니면 이 당시 때처럼 다시 수급이 와해가 돼서 이렇게 수급 재정비가 필요한 그런 순간으로 갔는데 사실 이날 떨어진 건 과한 측면이 있었어요. 이렇게 급락했던 이유는 사실 셀트 관련주들이 여태까지 시장을 좀 지배를 해왔죠. 급하게 상승을 하면서. 근데 셀트가 무너지면서 바이오주들의 투심이 무너지면서 엘비한테도 그 영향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너져서 그 다음부터는 셀트에 연동을 했죠. 어제도 셀케가 반등을 하면서 엘비도 좀 반등을 해준 모습이었고요. 좀 안타까운 것은 오늘 셀트리온 관련주들이 다시 재차 반등을 해줬는데 엘비는 일단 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해서 확실히 셀트리온 관련주들은 시장의 주도주급인데 역시 비주도주급인, 현재만 놓고 보면 엘비는 주도주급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주도주급의 약한 수급을 보여준 그런 하루였는데요. 잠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엘비도 주도주급이 될 수 있는, 또 충분히 한번 올라가면 무섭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긴 하죠. 엘비 기술적 분석을 간단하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지금 모습을 보시면요, 5일선을 이렇게 회복하기 위해서 이틀 연속 이렇게 시도를 해봤어요. 그러면서 거래도 줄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5일선 위에 있던 캔들이 한번 5일선이 죽습니다. 죽어서 5일선을 터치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거래가 죽으면서 3일 동안 이렇게 5일선을 터치를 해봐요. 그래서 올라가던 5일선이 이제 옆으로 죽고 3일 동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재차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아마도 내일도 이렇게 양봉 정도로 윗꼬리 아랫꼬리가 요 정도 수준에서 거래도 요 정도 수준에서 는다면 다시 한번 다음 주 월요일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엘비 관련주들, 엘비뿐만 아니라 엘생, 넥사, 엘제, 엘파까지 모두 다 엘비에 따라 아마 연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이렇게 쉬어주고 월요일날 만약에 상승을 하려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제 장 마감 후 공지가 나와서 오늘 뉴스로 나왔습니다. 어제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겠고요. 뭐 아쉬운 거는 완전 관해가 나왔음에도 움직이지 않는 게 좀 답답한 모습이었는데, 그만큼 시장에서는 약의 효능은 약은 참 좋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는데 강한 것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뮤노믹 백신, 아니면 아필리아 유럽 판매, 아니면 NDA 정도 나와야 좀 좋은 흐름을 보여질 걸로 보십니다. 크게 보시면 엘비는 이제 12월 달에 가시적인 성과를 요구하고 있고요. 이젠 엘비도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 때로 보여집니다. 과연 준비한 것들이 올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 며칠 남지 않는 시간에 나오느냐가 관건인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직 2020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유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간단하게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오늘 만기일이었는데 뭐 이 정도면 양호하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이 정도면 뭐 양호하게 잘 끝난 것 같고요. 특히 코스피를 보시면 주도주급이 5대 메이저 업종이잖아요. 첫 번째 전기전자, 두 번째 자동차, 세 번째는 조선, 철강, 화학, 네 번째는 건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금융인데요. 여기 5대 업종인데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one pick인 전기전자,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매기세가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뭐 그동안 잘 올라가서 오늘은 하루 정도 쉬어준 모습이고, 자동차도 뭐 좀 쉬어준 모습이고, 어저께는 철이 좋았죠. 철이 좋았는데 오늘은 여기 네 번째 업종인 건설 쪽이 오늘 좀 좋았습니다. GS 대우가 오늘 시장의 에이스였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크게 보시면 코스피만 놓고 보시면 대형 업종, 5대 메이저 이렇게 업종의 순환매로 이렇게 매기가 돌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one pick은 바이오죠. 근데 바이오는 워낙 섹터가 넓어서 크게 보시면 주도주급인 여기 셀트, 녹십자, SK케미칼, 삼바로 구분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비바이오라고 할게요. 근데 비바이오 중에서도 이렇게 순환매가 돌면서 올랐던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시장을 휘청거리게 했던 여기 셀트 관련주들, 특히 오늘 셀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셀케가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어요. 나름 5% 정도 반등이 나와줬는데 이틀 전 그리고 어제까지는 엘비도 셀케에 따라 연동이 됐는데 오늘 셀케가 5% 갔음에도 불구하고 엘비가 좀 안 가준 모습이 좀 답답은 합니다. 뭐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주도주급이랑 비주도주급의 차이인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며칠 전부터 셀트리온 관련주를 갖고 온 게, 저는 외국인들이 이 공매도를 어떻게 청산할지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매우 관심이에요. 왜냐하면 바이오랑 공매도는 솔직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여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매도를 청산할 건지. 어저께는 JP모건 보고서에서 악의적인 보고서도 냈는데 과연 어떻게 청산할지, 그러면서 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좀 궁금하고요. 어저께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요게 나옴으로써 일단 극심했던 변동성은 약간 좀 줄어든 모습이긴 해요. 그리고 크게 보시면 이 당시 때랑 지금 비슷한 수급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셀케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올라간 5일선 돌파하는 캔들이 상당히 좀 좋은 거긴 해요. 엘비 같은 경우는 올라간 5일선을 돌파를 못했잖아요. 그러면서 윗꼬리가 살짝 달렸죠. 근데 그거보다 좋은 수급이 이렇게 5일선 돌파하는 건데, 셀케도 좀 아쉬운 게 요 정도 선에서 한 16만 7천원 정도에서 끝났다면 훨씬 좋은 수급이 돼요. 셀케랑 비슷한 수급이 지금 농랩인데, 농랩도 잘 올라가다가 5일선 밑에 있다가 지금 5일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긴 했는데 얘도 뭔가 하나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전형적인 거는요, 여기 대웅이 오늘 상한가에서 밀렸네요. 지금 보니까 동시호가 때 밀린 것 같은데 어저께 캔들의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 5일선 돌파하는 게 전형적인 차트이긴 해요. 얘네들이 가장 좋은 수급적으로 보면 A급인 수급인 애예요. 올라가는 5일선 돌파하는 캔들. 전형적인 거는 뭐 대웅이랑 대웅제약인데, 얘도 보시면 음봉 밑에서 올라가는 5일선 회복하고 최소한 여기까지 준 장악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좋은 캔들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시장은 외국인들의 매수가 5대 메이저 업종에 골고루 퍼지는지, 그래서 순환매로 올라가는지, 그리고 바이오 쪽은 셀트의 방향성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공매도를 어떻게 청산을 하는지가 아마 당분간 시장을 이끌어가는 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엘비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나온 공지사항을 오늘 뉴스화 시킨 건데요. 내용은 동일합니다. 뭐 크게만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간세포암에서 완전 간해를 포함해서 유의미한 수치를 확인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은 위암도 그렇고 폐암도 그렇고 식도암, T세포종, 림프암, 뭐 간세포암에서 완전 관해가 나와서 다양한 암종에 대한 리보세라닙의 효능이 다시 한번 주목받았는데 주가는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아서 매우 안타깝긴 하네요. 여타 바이오 업종에서 이런 게 나왔다면 크게 움직였을 텐데 글쎄요, 엘비는 valuation 측면으로만 놓고 보면은 이미 약의 효능은 어느 정도 포함이 됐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약의 효능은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어찌되었건 이런 ORR, 특히 ORR을 잘 보셔야 됩니다. ORR 44%, DCR 75%, PFS 중간값, OS 중간값 이렇게 보였는데 이번 임상의 특징이 뭐냐면 진행과 확산이 빠른 간문맥 종양 혈전을 가진 간세포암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 제가 한 2주일 전쯤에도 항서에서 재발 위험성이 높은 환자에게만 임상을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소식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일반적으로 제약회사가 이렇게 임상을 할 때 고위험군은 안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임상 같은 경우는 리스크도 상당히 높고 사실 돈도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덜 위험한 걸 하려고 하는데 이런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도 이만큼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것은 사실 상당히 고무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약의 효능은 좋다라는 걸 역으로 추정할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한계이지 않나 싶습니다. 엘비가 물론 이렇게 어려운 임상을 하는데 그럼 도대체 NDA 신청은 언제 할 건데 라는 시장의 의구심이 있는 거는 같습니다. 만 어쨌든 약의 효능은 좋다는 걸 다시 한번 역으로 추정할 수 있었던 거고요. 섣불리 이렇게 어려운 임상, 글로벌 빅파마들도 안 하는 이런 임상을 하는 게 우리 엘비의 약의 효능이 다시 한번 좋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일단 간단하게 현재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알아보시면요. 2007년도에 1차 치료, 현재 표준 치료제인 넥사바, 소라페닙이 승인을 받았고, 2018년도 때 미국이랑 유럽에서 렌비마, 렌바티닙 1차 치료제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미국에서 1차 치료제 티센트릭 그리고 아바스틴 병용으로, 티센트릭 같은 경우는 캄렐리주맙이랑 동일 기전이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리보세라닙은 아바스틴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이겠죠. 그래서 여기 아바스틴 같은 경우는 리보세라닙이랑 동일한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현재 리보세라닙이 추진하고 있는 것은 1차 치료제 소라페닙과 대조하는 방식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 8월 14일 날 뉴스를 보시면 엘비의 간암 1차 치료제는 지난 6월 아바스틴 그리고 티센트릭 병용요법으로 대조군 넥사바 소라페닙이어에 비해 월등한 생존 개선율을 보여서 FDA 임상 승인 받은 바 있거든요. 그래서 엘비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동일 기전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조군 역시 얘네랑 넥사바 소라페닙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기대는 더 커지고 있는 거고요. 장점은 아바스틴은 주사제인데 리보세라닙은 경구용이고 또 약을 복용하기가 편한 거죠. 게다가 가격 경쟁력까지 있어서 비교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9월 달에 나온 뉴스 오 연구원의 한양증권 리포트를 보시면 오병영 연구원 뭐 잘 아시겠지만 여기 엘비에 대한 보고서를 몇 차례 썼지요. 뭐 최근에는 박셀바이오를 뭐 보고서를 썼는데 어찌되었건 이 보고서를 좀 살펴보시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간암 병용 임상 이상 중간 결과로 1차 요법에서는 ORR이 46%예요. 2차에서는 25%였는데 현재 간암 1차 요법 표준치료제 소라페닙 ORR이 10% 이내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대조군은 넥사바 소라페닙이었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3상에서 다시 한번 ORR 40% 이상의 결과를 낸다면 정말 대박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붙였는데, 제 어저께 설명이 너무 간단하게 끝나서 좀 더 살을 붙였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암 1차 치료제에 대해서 오늘 좀 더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냥 대상이 아닌 간문맥 종양혈전을 가진 간세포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더 어려운 임상이기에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타 바이오주들은 좋은 모습인데 엘비는 나름 자리도 만들어놨고 또 한번 무너지고 또 요즘은 어제 오늘 보니까 또 지지부진한 모습이고, 하물며 어저께는 셀케를 따라갔다고 하지만 오늘은 또 셀케도 따라가지 못한 약한 모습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엘비는 좀 안타깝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일만 놓고 보시면 2020년도 약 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거래일로만 보시면요.
그런데 드리고 싶은 말씀이 고작 10일이 남았을까요? 아니면 아직 10일이 남았을까요? 글쎄, 그거는 이제 회사 노력에 따라 달라질 걸로 봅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아직 2020년 10일이 남아 있어서 이 10일 동안 좋은 성과를 보여준다면 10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흐름 보여주는 데 있어서요. 고작보다는 아직을 지금은 좀 더 믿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요. 어찌되었건 약은 계속해서 효능은 좋다는데, 엘비의 본질인 약이 효능은 좋다는데 위안은 삼겠으나 좀 지지부진한 모습에 조금 지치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힘 좀 내시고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뵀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